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일요일인 13일을 기해 일명 서머타임이라고 불리는 일광절약 시간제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하와이와 애리조나주 그리고 인디애나주 일부를 제외하고 미 전역에서 실시하고 있는 이 제도는 당초 4월 첫째 주부터 10월 마지막 주까지 적용해오다 4년 전인 2007년부터 보다 효율적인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기 위한 취지로 미 의회 의결을 거쳐 3월 두 번째 주 일요일부터 11월 첫째 주 일요일까지로 변경돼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시간을 앞당겨 생활하는 이 아이디어는 원래 미국인 벤자민 프랭클린에 의해 제안됐지만 미국보다 유럽에서 먼저 사용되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독일은 석탄을 절약할 목적으로 실시했는데 영국은 2차 세계대전 당시 2시간을 앞당기는 더블 서머타임을 실시해 에너지 절약 효과를 톡톡히 보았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1차 세계대전이니 1918년 이 제도를 처음 도입했는데 이는 길어진 낮 시간을 활용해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군수물자 생산에 박차를 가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70년대 석유 파동이 일어나면서 미국에서는 일광절약 시간제 실시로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었으며 교통사고와 범죄 발생 건수도 상당수 감소하는 효과를 보았습니다. 이는 해가 지는 시간이 늦어지기 때문에 저녁 때에도 조명을 켤 필요가 적어지는 데다가 밝은 저녁 시간을 주로 야외에서 보는 일이 많아져 전기 소비가 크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광절약 시간제 실시로 인해 애를 먹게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축을 기르는 농장에서는 가축들이 바뀐 시간에 적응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애를 먹게 되며 일반인들의 경우도 손목시계를 비롯해 집안에 있는 모든 시계를 바꿔야 하고 수면 시간을 조정해야 하는 불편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며칠이면 모두 적용하게 되지만 수면 장애 환자들은 적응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현재 일광절약 시간제는 미국을 비롯해 캐나다, 유럽, 멕시코, 브라질, 이집트, 이라크, 이스라엘, 호주 등 70여 개 국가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12월부터 여름이 시작되는 남반구 지역에서는 북반구 지역과는 반대로 10월부터 3월까지 일광절약 시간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광절약 시간제가 실시가 단순한 에너지 절약뿐 아니라 일반인들의 건강 증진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녁 시간을 이용해 운동과 여가 선양에 힘쓰도록 철저한 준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말부터 실시될 일광절약 시간제에 잘 대비해 건강하고 알찬 생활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